감사합니다. 예, 이 시간 함재연 장로님 나오셔서 준비된 말씀 주시겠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성전에 오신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저는 설교를 할 줄 모르는데, 간증밖에 할 줄 모르는데, 작년에 간증이 다 떨어졌는데, 그래서 요새 말씀 가운데서 좀 느낀 것과 또 제가 경험한 것을 여러분에게 전하기 위해서 여기 섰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에 있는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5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기 우리 어린 아이들도 다 아는 이야기입니다. 누가복음 15장 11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또 가라사대 어떤 사람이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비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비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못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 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허비하더니 다 없이 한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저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우리 아이들도 하도 많이 들어서 다 아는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소 제목이 이 성경 위에 써 있더라고요. 뭐라고 써 있던가요? 예? 저는 여기에 뭐라고 써 있는가 하면 탕자라고 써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좀 더 읽으려고 했었는데 안 읽어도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이야기라서 제가 안 읽었습니다.
무슨 얘기예요? 한 아버지가 계시는데 두 아들이 있었는데 작은 아들이 하루는 아버지요, 아버지의 재산을 반을 나누어서 어떻게 하라고요? 나를 달라고. 제가 좀 넓은 세상에 가서 넓게 크게 한번 살아보겠다고 이야기해서, 참 이 말씀 속에서 이해 안 되는 점이 난 너무 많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간이 크길래 아버지한테, 멀쩡한 아버지 앞에서 그 재산을 내 거를 달라고. 내 거가 어디 있어요, 자기께. 한 푼도 없는데. 그래서 그 아들이 참 희한한 아들이다 그랬는데 아버지 또 이상해요. 그런다고 또 그 재산을 또 반을 나눠줘요? 제가 참 신기하다. 근데 이런 설교는 사실 우리가 많이 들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제가 깨달은 게 있어요. 그게 뭔가 하면 이 아들이 돼지 치는 데 가서 돼지를 치다가 쥐엄 열매를 먹으려고 하는데 쥐엄 열매도 먹을 게 없어서 이제 다시 집을 생각하면서 돌아가잖아요. 그런데 이 아들이 그 마음이 어땠어요? 회개하고 돌아섰나요? 어떻습니까? 가만히 제가 이 글을 보니까 내가 이 17절에 보면 이에 스스로 돌이켜 가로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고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지금으로 말하면 뭐예요? 이 사람이 우리 어렸을 때는 저 다리 밑에 가면 거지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동양에 먹는 사람들이. 근데 지금은 뭐예요? 이 사람이 직장이라고 가지고 있는 데서도 먹을 게 없고 이거 진짜 굶어 죽게 생겼어요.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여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얻어 싸우니, 먹을 게 없으니까 아버지 생각이 난 거예요. 만약에 그가 지금 먹을 게 있었고 잘 데가 있었고 돈 쓸 돈이 있었더라면 아버지 생각이 났을까요? 그가 아버지에게로 갑니다. 근데 진정한 마음에서 아버지에게 잘못한 것 때문에 회개해서 가는 것이 아니고 배가 고파 가는 거예요. 20절 읽습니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에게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상거가 먼데 아버지가 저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니? 아들이 가로되 아버지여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얻어 싸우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예.
아직도 거리가 먼데 이 아들이 여기에 기록은 돼 있지 않지만 집이 가까울수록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마음의 평안이 있었을까요? 아, 집이 가까워오는구나. 이제 나는 집에만 가면 먹을 게 많아. 행복해. 이러고 갔을까요? 아니면 집이 가까울수록 마음이 근심이 되고 불안하고 그랬을까요? 이제 아버지를 만나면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 참 근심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아버지가 거리가 저렇게 먼데 누군가 뛰어오길래 보니까 아버지가 나를 위해서, 그 아들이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제가 상상해 보니까 이 아들은 돼지 치다 온 사람이라 옷에서 냄새도 폴폴 날 것 같았고 세탁도 못해 입었을 것 같고, 그런데 그런 거 가리지 않고 그 아버지는 그 아들을 얼싸 끌어안았어요. 죽었다 살아온 내 아들이 돌아왔다. 그러면서 새 옷 가져오고 가락지 끼우고 잔치하자. 자, 여기서 나온 사람은 두 사람이 나왔는데 아버지하고 아들이 나왔어요. 이 아들을 누구를 지칭하는 겁니까 지금? 이 아들을. 누구예요, 이 아들이? 예? 이 아들이 누구예요? 바로 저잖아요. 그죠? 그러면 아버지는 누굽니까? 아버지는. 저는 여기서 깨달은 게 있는데 그게 무엇인가 하면, 아들이 회개했다고 하는 이야기는 아버지를 만났다고 하는 이야기예요. 아버지를 만난 사람만이 회개할 수 있는 회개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버지를 못 만난 사람은 회개를 할 줄을 몰라요. 이 수많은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아버지를 모르는 사람은 회개를 뭘 어떻게 하는 건 줄을 몰라. 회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 나오는 아버지는 누구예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라는 거예요. 이 아들이 집이 가까워서 아버지를 만나고 얼싸 안았을 때 그 아들이 회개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 아버지를 만나면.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돌이켜보면 아버지를 만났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안에서 거듭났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내 생활이 정말 신앙하면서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서 내가 모든 생각이나 신앙이나 모든 것이 거듭났는가? 이걸 자꾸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그 아담이 죄를 졌어요. 죄를 졌을 때에 그가 언제 하나님께 용서를 받았는가? 여러분들은 언제 용서를 받았습니까? 우리가 죄의 용서를 언제 받았습니까? 예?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데 우리가 다 죄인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 죄를 하나님 앞에 우리가 용서를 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죄를 받으셨어요? 용서를 받으셨어요? 예? 언제 받으셨어요? 이 아버지가 아들을 만나는 순간에 뭐 했어요? 그 순간에 아들을 용서한 게 아니에요. 이 아버지는 아들이 재산을 달라고 해서 줄 때 주기 전에 이미 아들을 다 용서한 아버지예요. 아버지는 지금까지 재산을 달라고 해서 줄 때서부터 아들이 탕진하고 들어올 때까지 한 번도 원망한 적이 없어요. 우리 아버지는. 그렇죠? 원망했나요? 너 그 돈 가지고 와서 다 쓰고 왔니? 뭐 했니? 이런 말 한마디도 묻지 않았어요. 이 아버지는 아들이 집을 나간 그날부터 돌아오는 그날까지 아들을 기다렸다는 거예요. 언제 나오나? 이제 올 때가 됐는데 오늘은 올려나? 그러면서 보니까 아들이 멀리 보이는 거예요. 아버지는 이미 아들이 떠나는 날서부터 돌아오는 날까지 기다렸다는 거예요. 이미 다 용서하고 아담이 하와 같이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 앞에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런 말 하던가요? 아버지 하나님, 나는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했던 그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정말 제가 잘못했습니다. 정말 제가 죄를 졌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한 거 보셨어요, 여러분? 아담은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내가 네게 먹지 말라고 했던 그 과실을 먹었느냐? 이렇게 물었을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살게 한 이 여자가 나에게 먹으라고 그래서 제가 먹었습니다.
이 여자를 누가 만들었어요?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여자에게 물으니까 여자는 또 누구예요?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뱀이 나를 꾀임으로 내가 먹었나이다. 그랬어. 이 두 사람이 지금 이 잘못된 원망을 지금 그 누구한테 돌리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 돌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원망 한마디도 안 하셨어요. 그걸 왜 먹었느냐? 네가 그걸 먹는 날에는 정녕 죽을 텐데. 그러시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바로 양을 잡아서 가죽 옷을 해 입히죠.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나는 너를 이미 다 용서했다. 그래서 아담이 진 죄로 인해서 우리 모두는 다 죄인이었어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서 우리의 모든 죄짐을 지고 가는 바람에 우리는 다 죄 용서를 받았어요. 근데 그 전에 이미 아담이 죄를 질 때 우리 모두가 다 죄인 된 것처럼 하나님께서 아담을 용서해 주셨을 때 우리 모두도 다 용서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용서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교회에 앉아 계신 분만 용서를 받았을까요? 아니면 하나님을 모르는 저 바깥에 있는 사람들도 용서를 받았을까요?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그래, 너들은 내가 제정해 놓은 안식일을 지키고 내 성전에 와서 나에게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니까 너희들은 내가 다 용서했어. 근데 저 바깥에 있는 사람들은 내가 용서 안 해. 그러셨을까요? 어떨까요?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죠. 누구라도 우리 하나님은 누구라도 다 용서해 주시고 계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용서를 받은 사람만이 우리가 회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요전에 그 정로의 계단을 보다가 회개장을 보게 됐습니다. 회개장을 보다 보니까 회개란 죄를 슬퍼하고 죄에서 떠나는 것을 의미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슬퍼하고 내가 이것이 죄다라고 생각할 때 바로 이것이 죄니까 이것을 이제는 떠나가서 다시는 이 죄를 짓지 말아야 되겠다 하는 것이 회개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죄가 얼마나 악한 것인지 깨닫지 못하면 죄를 버리지 않을 것이요, 또한 진심으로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면 우리 생애에 진정한 변화가 있을 수 없을 것이다.
이 탕자가 아버지가 와서 끌어안고 잔치해 줄 때 그 아들은 다시는 그런 죄를 저지르지 않았을 거예요. 자기가 경험했잖아요. 아버지의 말씀을 떠나서 내 맘대로 살아보니까 어떻더라 경험해봤어요. 그러니까 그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는 죄에 가지 않을 겁니다. 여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성경은 죄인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는 그리스도의 초청에 응하려면 먼저 회개해야 한다고 가르치지 않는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 말씀에 따라 가려면 내가 먼저 내 자신의 죄를 회개하거나 내가 죄가 없는 상태에서 가야 된다라고 성경은 가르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누구라도, 죄인이라도 누구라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할 때는 누구도 올 수 있다는 거예요. 누구도 오라는 거예요. 오늘 부모에게 효도하고 가정에 화목하게 좋은 일만 한 사람만 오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이런 얘기예요. 우리가 비록 죄를 졌을지라도 또는 우리가 죄의 짐에 눌려서 근심한다 할지라도 내가 지은 모든 죄라든가 잘못된 것을 다 해결하고 하나님께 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우리 아버지 앞에 가면 저절로 회개가 나오는 겁니다. 제가 이 책을 읽다 보면 마음속에 감동이 일어서 또 눈물이 날 것 같아서 제가 그만하겠습니다. 저기 한 가지 요 며칠 전에 경험한 거 하나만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저희가 두 달에 한 번씩 6가정이 만나는데 두 달에 한 번씩 만나요. 그래서 3주 전인가 가서 갔는데 저녁을 이제 대접을 받으러 갔는데 이렇게 여러 가지를 했는데 아유, 음식이 제일 맛있는 게 하나 딱 눈에 띄는 거예요. 그 마음속에서 저걸 내가 꼭 먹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우리 12명 중에 요게 내가 보니까 두세 사람이 먹으면 없어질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빨리 가서 그걸 찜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12명의 사람들의 마음이 다 거기가 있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보니까. 그래서 제가 포기를 했어요. 저는 아예 포기를 했는데 한 세 사람 먹을 친 되는데 한 사람이 싹 가져가더라고요. 그 뭐 속에서 무슨 생각이 나겠어요? 이야, 진짜 너무한다. 말은 못하고. 그 장로들이 여섯인데 여섯 중에서 두 사람은 나하고 동갑인데 세 사람은 다 저보다 나이가 많으시잖아요. 말도 못하고 그냥 속으로만. 그래서 제가 집이 돌아오면서 참 사람들이 어째 그 모양이냐. 두 번 다시 가차에 가고 싶지 않다. 그리스도인이면 내가 갖고 싶은 거 저 사람도 갖고 싶고 내가 먹고 싶은 거 저 사람도 먹고 싶을 텐데 어떻게 이렇게 양보하는 미덕이 전혀 없느냐. 이제 이런 생각을 하면서 집에 왔어요. 그리고 이제 자고선에 새벽 기도를 하고 있는데 어떤 생각이 드는가 하면, 너 어제 저녁에 그 음식 가져간 사람 비판했잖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기도했는데, 어? 너 내가 해야 할 심판의 자리에서 네가 심판하고 있었잖아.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깜짝 놀라가지고 생각해 보니까 내가 뭘 했어요? 그 사람이 잘못한 거는 누가 심판해요? 하나님이 심판하시죠. 그런데 저녁에 집에 오면서 기분도 확 나쁜 데다가 그 생각을 밤새도록 했었잖아요. 그렇게 그리스도인이 남 생각 조금도 안 하고 자기 생각만 하고 홀랑 그걸 집어먹냐? 이 생각을 저녁에 계속 했어요, 제가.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새벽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그 사람이 잘못한 거를 내가 심판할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안 되잖아요. 제가 다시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래서 제가 죄인입니다. 만약에 그거 제가 심판할 자리에 안 갔더라면 제가 의인이 될 뻔했지만 제가 이렇게 죄인입니다. 요즘에 공부를 자꾸 하다 보니까 과거에 몰랐던 저의 죄가 자꾸 드러나는 거예요. 그전에는 죄가 아니었거든요.
요 며칠 전에 제가 그 남은주교회 어느 장로님하고 좀 내가 듣기 싫은 소리를 좀 했어요. 했는데 하고 오니까 또 마음이 괴로워요. 또 마음이 괴로워. 이런 말 안 했어야 되는데 내 말이 100번 오라도 저 사람 입장 안 처해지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자꾸 하고 싶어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잘못했다고 나는 잘했다고 내가 말하면 제가 의로워지나요? 안 의로워져요. 어차피 나는 죄인이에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 만나면 꼭 내가 잘했다고 자꾸 이야기하고 싶고 너희들이 잘못했다고 이야기하고 싶고 이런 죄의 습성이 자꾸 솟아올라요. 여러분, 오늘 누가복음 15장의 이 탕자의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저와의 사이를 보게 됐습니다. 제가 그 탕자와 아니지 탕자보다 더, 더 힘든 아들인지도 모릅니다. 나름대로 열심히 살아보려고 하고 열심히 이 죄의 습성이요, 나의 그 속에 있는 남 잘못하는 것만 지적하고 보는 이 생각이 결코 안 없어진다는 거예요. 자꾸 남 잘못하는 것만 보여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손가락질하고 지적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제가 하나님이 하셔야 할 자리에 꼭 올라앉아가지고 제가 그렇게 하더라고요. 제가 오늘 드리는 말씀은 이 탕자의 이야기 속에서 하나님과 탕자를 우리 여기 여러분들은 그렇게 안 하시겠지만 저는 그렇게 살한다고 하는 것을 또 이 시간에 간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때때로 하나님 자리에 앉아서 남을 비판하고 때때로 하나님 앞 자리에 앉아서 교만을 떨고 제가 그렇게 사는 사람입니다. 예, 모르겠어요. 오늘 제 입으로 이렇게 시인했으니까 내일은 조금 나아질려는지 또 모레는 조금 더 나아질려는지 매일매일 기도 속에서 하나님과 같이 가는 그러한 제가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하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저 같은 죄인을 만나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했더라면 영원히 아버지를 알지 못하는 탕자로 남아서야 될 이 죄인을 만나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제가 어떠한 죄인인지를 깨닫게 하시니 하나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는 더 말씀 속에서, 더 기도 속에서 우리 아버지와 함께하며 함께 걸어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한 말씀 한 말씀, 한 행동 행동을 저희들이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안식일 마치는 때까지 저희의 마음에 즐거움과 평화가 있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생각할 때마다 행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이 빈자리를 속히 채울 수 있는 우리 GwiLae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축복으로 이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